필승! 네, 안녕하십니까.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, 김정훈 대표입니다. 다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촬영일 기준으로 26일이어가지고 저도 정말 행복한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보내는데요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의 요새 정말 없어서 못 사는 차 중에 하나입니다. 전기차 소유가 줄어들면서 하이브리드 인기가 정말 높아지고 있죠. 기아의 MQ4 쏘렌토 4세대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21년형 그리고 20년 등록된 키로수 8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. 네, 이 차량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오늘 좀 많은 혜택을 같이 드리면서 판매하려고 합니다. 요새 잠시 영상이 좀 뜸했던 이제 3일 타보고 서비스 가능한 차량입니다. 쏘렌토 사실 때 하이브리드 살까, 산타페 살까 좀 고민되시는 분들, 막상 차를 조금 사셨다가 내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런 분들을 위해서 3일간 타보고 서비스 가능한 차량이고요. 뭐 단순 변심에 의한 환불 가능하단 말씀입니다. 3일 동안 가능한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코드가가 이제 딜러 판매가가 3,390만 원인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40만 원 제외하고 40만 원 더 낮춰서 3,350만 원에 수수료 받지 않고 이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 차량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썬루프 빠진 모든 옵션 거의 다 들어갈 때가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딱 옵션도 좋고 금액도 좋고 또 우리 당연히 얼마 안 된 차량이기 때문에 왜 이렇게 싸 하면 사고차일 것 같죠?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우선 오늘 이 차량 같이 한번 보시죠. 우선 이 차량은 제가 어디서 가져왔냐면 제가 직접 그 영광 굴비 유명한 데 있죠. 영광까지 가가지고 가져온 차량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올라오면서 고속주행 쭉 해봤고요. 시내주행, 고속주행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제가 해봤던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차 성능 하나는 제가 보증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우선 뭐 고속연비 따지면 한 16, 17 찍히는 건 기본으로 찍히고요. 시내도 15까지는 무난하게 나오는 연비 좋은 차량이고, 또 산타페보다 또 우리 산타페가 자꾸 의문의 1패를 당하는데 한번 띄워드리면 생긴 게 우선은 쏘렌토가 압도적으로 비주얼적인 측면에서는 좋다라고 지금 많이 인정들을 해주시고 있기 때문에 판매량이 가속도 붙은 거에다가 더 붙고 인기까지 좋은 차량이고요. 제가 봐도 디자인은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그렇죠. 이 쏘렌토 MQ4 어떻게 생긴지 다들 아실 테니까 한번 쓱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라이트 부분이나 당연히 본넷 범퍼 부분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 다치거나 생채기 있는 건 전혀 없고요. 앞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지금 80% 이상 남아 있습니다. 휠 컨디션 정말 멋있고 사이드 스텝부터 앞도어, 사이드 리피터, 뒷도어, 뒤 휀다까지 키로수는 조금 더 한 1, 2만 키로 탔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뒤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70% 정도 남아 있습니다. 휠 컨디션 상당히 깨끗한 차량이고요. 뒤쪽 보시면 트렁크 lid 뒷 범퍼 부분까지 크게 뭐 손상이 있거나 그런 건 없는데 이쪽 좀 가까이서 보여주시면 여기만 어디 살짝 칠이 조금 벗겨졌네요. 그쵸? 요만큼 흠집 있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은 또 6인승 차량이에요. 패밀리카로 쓰시고 싶으신 분들한테 정말 더 안성맞춤인 6인승 차량인 거 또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외관 상태 우측면도 뒤엔다부터 뒷도어, 앞도어, 앞엔다까지 외관 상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만한 거 빼고는 전혀 뭐 지저분하거나 상책이 있거나 이런 거 없는 차량이고요. 시트도 나파 가죽으로 브라운 시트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와, 진짜 예쁘죠? 아까 말씀드렸듯이 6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가운데가 뚫려 있어서 뒤쪽에 타기 더 용이한 차량입니다. 당연히 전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. 컵홀더에 햇빛 가리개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 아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이제 실내 탑승하셔서 내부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시죠. 네, 지금 이렇게 실내 탑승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시동이 건 상태인데 아무 소리도 안 들리죠. 전기 모드이기 때문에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, 옵션 설명드리면 썬루프만 안 들어가 있고요. 유보 기능, 하이패스, 그리고 이제 뭐 여기 보니까 뭐 블랙박스가 없죠. 다 안에 내장되어 있습니다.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빌트인 캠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센터 fascia 보시면 이렇게 화면 널찍하게, 그리고 뒤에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이렇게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는 차량입니다. 당연히 좌우측 열선 시트, 좌우측 통풍 시트 다 잘 들어가 있고, 핸드폰 무선 충전 USB 단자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미션 쪽 보게 되시면 핸들 열선, 오토 홀드, 전자 파킹 브레이크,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쏘렌토든 뭐든 좀 이제 연식 좋은 차들은 사실 이 smart cruise control 없으면 좋으나 마나입니다, 사실은. <laughs> 그만큼 정말 중요한 기능인 adaptive cruise control, 앞에 차간거리, 그리고 핸들 잡아주는 거 혼자 고속 주행할 때 참 좋은 게 100, 너무 과속하면 안 되지만 100 이제 달릴 때 카메라가 있으면 한 120에 맞춰놓고 달려도 자기가 혼자 카메라 앞에서는 100으로 놓쳤다가 다시 이제 설정된 키로수로 다시 달립니다. 그만큼 다리를 정말 안 써도 될 만큼 장거리 운전에 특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카메라 잠깐 주시면 지금 키로수 이렇게 시내 왔다 갔다만 해도 15.2km 지금 나옵니다. 고속주행할 때 당연히 더 나오고요. 네, 좌측으로는 이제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이 ambient도 와, 진짜 만져봐요. 이 입체감이 느껴지나요?
네.
여기 불들이 싹 들어오고 도어 트림에도 똑같이 이렇게 ambient가 멋있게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네, 저도 사실 저녁에 주행할 때 너무 어두우면 뭔가 불안한 느낌이 있는데 이 차량도 제가 올라올 땐 저녁이기 때문에 이렇게 ambient 쫙 켜주니까 뭔가 한층 더 안정된 느낌, 또 시야 디자인적으로도 엄청 예쁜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. 당연히 뭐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고요. 옵션 빠져 있는 거 없습니다. 딱 썬루프만 빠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네, 옵션적으로는 정말 썬루프 빼고 다 들어가 있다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, 여기 walk-in 시트, 그리고 이 콘솔 박스 부분도 이렇게 널찍하게 있고, 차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두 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제가 봤을 때 이 차량은 이제 다른 거는 아무것도 볼 거 없어요. 이제 키로수가 괜찮으실지, 왜냐면 비싼 돈 주고 구매하시니까 나는 돈을 더 주서라도 더 지불하더라도 키로수를 낮은 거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한 여기서 한 300, 400 정도 더 올라가면 선택지가 있어요. 근데 300, 400이라 더 싸게 한 이 정도 키로수 난 괜찮아, 오케이야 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으실 것 같고요. 왜냐면 다른 거는 제반 고려할 사항들이 없습니다. 옵션 다 들어가 있지, 그리고 사고 없지, 당연히 뭐 누유되거나 이런 것도 없기 때문에 다른 제반적으로는 고려할 사항은 없고 키로수 고민하시면 되실 것 같고, 또 필승모터스에서 어떤 혜택이 있는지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기 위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네, 이렇게 지금 외부로 나왔고요. 지금 저랑 같이 이 시그니처 방금 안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옵션, 연식, 키로수 이런 것들은 다 정상 범위 안에 들어와 있는 차량입니다. 금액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3,350만 원의 수수료 없이 3일 타보고 서비스까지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전국 어디든지 탁송 가능합니다. 아, 비싼 차 사는데 나 지역이 너무 멀어가지고 못 사셨던 분들 이런 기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지역이 어디, 제주도라도 괜찮습니다. 뭐 물론 오가는 탁송 비용은 지불하셔야겠지만 멀리서 비싼 차 안 보고 어떻게 구매하신 분들 우선 3일 타보시고 결정하실 수 있으시니까요. 큰 혜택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어쨌든 이렇게 오늘 저랑 같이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 살펴보셨고요. 이 차량 가져가시는 분이 임자입니다. 정말 제가 금액 좋게 내놨고 또 큰 혜택까지 이렇게 해서 담아드리니까요. 이 기회 놓치지 않으시고 구매하실 분들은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010-8323-7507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필승모터스 항상 초심 잃지 않고 좋은 차량들 좋은 금액에 복리마진 없이 우리 고객님들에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필승모터스의 김종훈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필승!